최근 마포구가 홍대 일대 주차장을 걷어내고 만들었던 레드로드가 더 확장됩니다. 기존에 없었던 R7 구역을 만들어 경의선 숲길에서 레드로드를 지나 한강까지 잇는다는 계획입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지난 3월 조성된 홍대 레드로드입니다. 전체 1.3km로 경의선 숲길에서 시작돼 홍대 걷고 싶은 거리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차장을 걷어내고 조성된 R5에서 R6 구역은 광장으로 만들어져 각종 공연과 전시 등이 열리면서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볼거리가 많이 생기고 원래는 그냥 지나가는 길거리였는데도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있으니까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많은 분들이 가지 않던 길을 소통을 하게 되고 그쪽으로 사람들이 몰리면서 웨이팅이 전혀 없었던 그런 매장들이 이제는 웨이팅이 형성이 되고.
홍대 레드로드가 확장됩니다. 마포구가 기존에 없었던 레드로드 R7 구역을 만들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레드로드 R7은 독막로와 토정로 사이 어울마당로로 전체 270m 구간입니다. 경의선 숲길에서 레드로드를 따라 한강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방문하셨던 인원이 이제 R7을 거쳐서 한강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그런 걸 연계시키기 위해서 일단 보행 환경을 개선하면서 또 이렇게 방문객들이 한강 쪽을 유도할 수 있도록.
구는 먼저 이 구역의 보행 환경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기존 2m 이하였던 인도를 3.5m까지 확장하고 반대로 차도 폭은 줄여 한 개 차선만 만든 뒤 일방 통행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아울러 길 중간중간 각종 편의시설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녹지를 만들어 휴식과 사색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홍대거리에서 한강을 잇는 레드로드 R7 조성 사업은 내년 4월 마무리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천서연입니다.